요즘 구매대행 시장 완전 박살났다 합니다. 이 네이버 카페만 봐도 난리예요, 진짜. 구매대행 이제 끝물이다, 끝났다, 레드오션이다. 뭐 신규는 더 이상 답이 없고. 근데 진짜 여러분들 그럴까요? 저는 3년 동안 이 바닥에서 어떻게 보면 버텨왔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시장이 죽은 게 아니라 제대로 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죽어나는 겁니다. 자, 오늘 그 불편한 이야기 제가 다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진짜 끝났을까? 진짜로. 자, 화면 보이시죠? 예? 진짜 끝났을까요? 솔직하게 제가 하나하나 말씀 한번 드릴게요. 저도 처음에 구매대행 시작을 제가 하고 이제 저는 사입하고 브랜딩으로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제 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뭐 이제 구매대행 끝물이 다 끝났다, 그런 얘기를 이제 워낙 많이 해서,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사실 어느 정도 그런가 했습니다. 정말 이제 구매대행은 끝났구나, 그렇게 이제 저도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주변에서 뭐 너 아직도 구매대행 하냐? 요즘은 뭐 쿠팡이나 뭐 알리나 테무 뭐 이런 데서 직배송 하는데 무슨 구매대행이고 그게 무슨 사업이 되노? 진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심지어는 잘 나가던 이제 셀러 대표님들도 이제는 구매대행 다 접고 이제 브랜딩으로 넘어갔다, 이제 뭐 OEM으로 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다들 하시거든요. 근데 정말로 정말로 시장이 죽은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저는 이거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42살에 17년 이제 직장 그만두고 컴맹인 상태로 와서 온라인 요 이커머스 세계에 제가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뭐 3개월 해가지고 한 80만 원 매출을 했고요. 뭐 그래서 진짜 이게 뭐냐 싶었고, 그리고 1년 정도 후에 제가 월 매출 1억으로 그렇게 만들고, 뭐 내가 특별해서 뭐 천재라서 이런 거 절대 아니거든요. 그냥 저는 제대로 된 방법만 알고 그걸 그냥 꾸준히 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보면 3년 동안 버티면서 알게 된 그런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도 싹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어쩌 보면 어떤 누군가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누군가한테는 이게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뭐 오늘 또 요 내용에 대해서 시작하기 전에 또 괜찮다 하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면 그렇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이커머스 셀러 사이에서는 구매 대행 시장이 죽었다는 얘기가 정말 많이 나와요. 실제로 제 카페나 커뮤니티에 들어가면 이런 글들이 진짜 많거든요.
진짜 뭐 테무, 알리 이런 데서 직배송하고 뭐 극하면은 구매 대행을 누가 하노? 진짜 다 끝났다. 쿠팡이랑 로켓 배송 때문에 마진 뭐 다 죽었다. 이제 뭐 신규로 들어와서 뭐 한다 뭐 이런 자리 자체가 없다 이제. 심지어 월 이렇게 수천만 원 벌던 셀러 대표님들도 이제 구매 대행을 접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브랜딩으로 가야 된다. 뭐 OEM으로 해야 된다. 사입만이 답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뭐 어느 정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근데 정말로 이 구매 대행 시장이 완전히 작살났을까요? 뭐 시장이 포화가 돼서 경쟁자가 너무 많아서, 아니면 뭐 알리 같은 뭐 1688, 뭐 이런 플랫폼들이 직배송 해가지고 우리가 더 이상 그런 자리 자체가 사라진 걸까? 전 아니다라고 봅니다. 제가 스마트 스토어 검색창 요즘 이제 캠핑 용품 이렇게 한번 쳐봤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상품들 수백 개가 나오죠. 근데 신기한 게 진짜 뭐냐 하면 어떤 스토어는 하루에 10개씩 팔리고요. 어떤 스토어는 한 달에 한 개도 안 팔립니다. 같은 상품이에요. 정말로. 정말 같은 상품인데. 그러니까 이게 마진이 없어서 이게 구매 대행을 못 한다고 그게 아니에요. 저는 지금도 구매 대행이 가능성이 있냐, 그리고 구매 대행만으로도 여전히 잘 팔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운이 단순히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뭐 특별한 뭐 루트가 있어서? 글쎄요, 아닙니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알리 테무 들어와가지고 끝났다 하는 거는 진짜 배달 앱 나왔으니까 음식점 이제 싹 다 망한다 소리랑 똑같거든요. 근데 실제로 다 망했습니까? 여전히 잘 되는 건 잘 되거든요. 이제 뭐 상품이 없다, 상품이 고갈됐다, 더 이상 팔 게 없다, 뭐 이것도 사실 웃긴 게 만약에 팔 상품이 없어서 망했으면 쿠팡은 진작에 망했어야 됩니다. 근데 쿠팡은 맨날 똑같은 물건 팔면서도 잘만 돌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구매 대행을 더 이상 안 한다는 이유는 단순히 시장이 죽어서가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똑같았어요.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고, 이렇게 해서 제가 구매 대행을 쭉 하다 보니까 알게 됐습니다. 이거는 그냥 상품 올리는 그냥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제가 3년 동안 어떻게 보면 버티면서 이 이커머스에 직접 사업을 하면서 직접 알게 된 그런 이야기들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정말 우리 셀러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딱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온라인 셀링이라는 이 게임의 공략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익히지 않고 플레이 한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게 첫 번째 이유가 우리는 이 온라인 판매 공략법 자체를 공부하지 않아요. 공부 자체를 안 합니다. 이 스마트 스토어 시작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뭐 1688 뭐 이런 데서 긁어서 잘 팔릴 것 같은 상품 찾고, 두 번째 뭡니까?
상품 등록하고 3단계는 뭐죠? 팔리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laughs> 끝입니다, 이게. 대부분 진짜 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일을 이렇게 안 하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몰라서 안 하시는 걸 수도 있겠죠. 진짜 이게 끝이에요. 근데 실제로 우리 셀러가 해야 할 일은 정말 최소 10가지가 넘습니다. 키워드 리서치하고 경쟁 분석하고 상세 페이지 제작하고 썸네일 최적화하고 가격 전략, 뭐 리뷰 관리, CS 응대, 뭐 재입고 타이밍도 봐야 되고 프로모션 기획도 해야 되고 데이터 분석도 해야 되고. 근데 대부분은 상품 등록, 판매 대기 딱 이렇게 2단계로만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뭐죠? 구매대행 이제 안 되네, 끝났네, 뭐 시장 다 죽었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자, 그쵸? 자, 게임으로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게임으로 비유를 하자 보면 정말로 IQ가 150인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A라는 IQ가 100인 B가 게임을 한다고 칩시다. 게임을 한다고 치면 B는 머리가 조금 딸려도 게임 설명서 딱 읽어가지고 이래 했고, A는 머리는 억수로 좋은데 설명서를 안 읽고 시작을 했습니다. 야, 여기서 누가 이길까요? 이거 누가 이길 것 같아요? 화면에 보시다시피 100% B가 이깁니다. 100% 이겨요. 이 온라인 셀링, 우리 이커머스도 분명히 설명서가 있거든요. 그래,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뭐 쿠팡 이런 알고리즘, 이 로켓 배송, 이런 시스템, 뭐 검색 순위 로직 이런 것들이 다 설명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안 읽어요. 오프라인 어떤 분들은 내가 오프라인 장사만 20년 했는데 나 마케팅 전공자야. 극하고 나 또 뭐 물건 보는 눈 있어. 이런 자신감으로 진짜 그냥 뛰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17년 동안 자동차 팔면서 억대 연금 받고 그래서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뭐 차도 팔았는데 뭐 물건 파는 게 뭐 어렵겠나. 근데 아시죠? 제가 3개월 동안 매출 80만 원도 안 나왔다는 거. 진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온라인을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고, 그때부터 정말 미친 듯이 제가 설명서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했습니다. 네이버 알고리즘이 어떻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키워드 점수가 뭔지, 클릭률은 왜 중요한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설명서를 보다 보니까 이게 보이더라고요. 내가 운이 좋게 몇 개 팔렸던 거였고 사실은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 피지컬이 약해서 그래요. 피지컬이 약해서. <laughs> 이게 보시다시피 몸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 게임 잘하는 사람을 보고 저는 이제 피지컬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게임 잘하는 사람 보고. 자, 온라인 우리 이커머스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설명서를 읽는 A가 있고 B가 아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건이 똑같다고 칩시다. 그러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이제 실행력. 그러니까 즉 피지컬이 높다는 얘기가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온라인 셀링에서 피지컬은 뭐냐? 자, 상품 소싱 능력, 그죠? 상세 페이지 제작 능력, 그리고 썸네일 디자인 감각, 뭐 키워드 배치 능력, 고객 응대 능력, 이런 게 싹 다 피지컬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피지컬 자체가 엉망이었어요. 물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몸이 아니면 운동은 제가 꾸준히 했지만, 예, 방금 이 온라인 셀링의 피지컬은 진짜 엉망이었다고요. 그러면 제가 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냐면, 정말 그냥 내가 쓸만한 거 올리면 팔리겠지. 상세 페이지 그냥 복붙해가지고 그대로 갖고 오면 되겠지 뭐. 썸네일 그냥 대충 뭐 캡처해가 올리면 되겠나 뭐 이렇게 전형적으로 상품 등록 기다리기, 이렇게 2단계만 반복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뜨끔하신 분 계시죠 지금? 근데 이런 공략법 공부를 하고 나서부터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많이 달라졌어요. 12단계 기획을 딱 시작하게 된 거예요. 자, 상품 올리기 전에 경쟁 상품 딱 30개 분석하고, 리뷰 200개 읽고 니즈 파악하고, 검색 키워드 50개 뽑아가지고 조합하고, 썸네일 A안, B안, C안 만들어가지고 테스트해보고, 상세 페이지는 우리 색깔로 완전히 재구성하고, 그죠? 이렇게 처음에는 이거 하는데 진짜 죽겠더라고요. <laughs> 진짜 죽겠더라고요, 진짜. 한 상품 올리는데 막 3일씩 걸리고요. 근데 1, 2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제 이제 피지컬이 점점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캠핑 의자였을 거예요. 한 달에 막 이제 막 팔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막 팔리기 시작하는데 이게 같은 상품을 파는 스토어가 200개가 넘게 있었거든요. 근데 왜 내 것만 팔릴까 또? 이렇게 상품 기획하는데도 워드로 해서 막 A4 용지 한 5장 분량으로 해서 막 기획서 막 쓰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경쟁사 분석이 사실 절반, 키워드 전략이 절반, 그리고 이걸 압축하고 압축해서 썸네일 하나 만들고 상세 페이지 하나로 만든 겁니다. 예. 온라인 셀러가 되려고 하면은 당연히 물건 보는 눈도 있어야 되지만 온라인도 잘해야 하는 겁니다. 물건만 잘 본다 하면은 진짜 이런 우리 이커머스 셀러가 되기 진짜 어려워요. 자, 세 번째는 자, 돈입니다. 돈. <laughs> 이거는 너무 이제 당연한 <laughs> 얘기인데, 우리가 이커머스를 하다 보면 수익이 생각보다 크지 않거든요. 제가 3년 동안 어떻게 보면 인생을 갈아 넣으면서 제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 달 뭐 순수익 하면 얼마? 한 300만 원 되나? <laughs> 월 매출이 1억이 넘었을 때도, 예, 매출이 1억이 넘어요. 근데 원가 빼고 배송비 빼고 수수료 빼고 광고비 빼고 뭐 이것저것 다 빼잖아요. 그러면 순이익이 진짜 얼마 안 됩니다. 진짜 딱 들어도 와, 이게 맞나 싶죠. 근데 대부분의 아마 이 이커머스 온라인 셀러 분들의 겪는 현실입니다. 결국에는 강의를 팔거나 멘토링해서 메꿔야 돼요. 이게 현실이에요. 운 좋으면은 뭐 이렇게 제휴 마케팅이나 이렇게 스폰 받아서 이렇게 해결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몇 명이나 그런 기회를 잡겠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 이커머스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하신 분들은 1, 2년 안에 이 문제를 체감하고 손을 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재밌는 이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 온라인 안 하면 인지도 사라지면서 입소문도 끊기고, 그리고 또 온라인을 해야 하는데 돈이 안 되니까 못하고, 이런 완전 악순환이 계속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운이 좋게도 구조적인 문제를 빨리 알게 됐어요. 그래서 생각했죠. 아, 이거 상품만 팔아서는 돈을 못 벌겠다. 다른 수익 구조 파이프라인을 만들자 라고 해서 제 나름대로의 공략법을 찾아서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뭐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요. 저는 강의를 현재 주력으로 하고 있지 않고 우리 셀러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그런 광고나 이제 기업 파트너십 이렇게 해서 정말 이렇게 순수하게 바보처럼 그냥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최근에 많은 분들이 또 강의 요청을 또 하셔가지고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한번 2026년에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만이 찾는 그런 공략법이 저한테는 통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버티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이 문제를 돌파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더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은 첫 번째는 이 온라인 셀링, 이 공략법부터 배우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이버, 뭐 스마트 스토어든 쿠팡이든 뭐 플랫폼마다 다 규칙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규칙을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한 게 이런 플랫폼 알고리즘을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검색 순위는 어떻게 결정이 되지? 클릭이 높으면 왜 상위에 노출이 될까? 전환율이 떨어지면 왜 순위가 내려가는지? 뭐 이런 공부를 저는 했고, 이런 공부를 안 하게 되면 그냥 상품만 올리면 운 좋을 때만 팔립니다. 정말. 그리고 두 번째가 데이터 보는 법을 익히는 거예요. 하루에 몇 명이 내 스토어를 돌아왔고 어떤 키워드로 유입이 됐고 상세 페이지에서 어디에서 이탈했을까? 이런 것들만 사실 제대로만 봐도 뭘 고쳐야 되는지가 바로 보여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벤치마킹 시스템을 만드는 거. 그러니까 잘 팔리는 스토어 30개 찜해놓고 매일 체크하는 겁니다. 그리고 썸네일을 어떻게 바뀌는지, 프로모션은 언제 하는지, 리뷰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이게 전부 다 사실 카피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패턴은 보여요. 저도 처음에 이걸 몰라서 정말 감으로만 했었거든요.
근데 공부를 하고 나니까 아, 이래서 안 팔리구나, <laughs> 이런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솔루션은 이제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피지컬 키우는 겁니다. 자, 이 피지컬, 이 운동도 마찬가지고 근육도 마찬가지잖아요. 실제로 하루아침에 안 늘어요, 이게. 근데 방법은 있어요. 네. 어떻게? 아시죠? 이제 운동이랑 똑같이 매일 1시간 기획에만 투자하는 거예요. 기획에만. 저는 요즘도 그래요. 이렇게 상품 하나 올리기 전에 최소 3시간 정도는 기획을 하거든요. 그래서 경쟁사 20개 분석하고 리뷰 100개 읽고 키워드 30개 조합하고 썸네일 시안 3개 만들고, 요즘 이거 다 AI로 또 할 수 있으니까 시간 정말 단축합니다. 단축이 돼요. 예전에는 진짜 완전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렸고 며칠 걸렸지만 이거 정말 이제는 완전 빨리 1시간 내에 다 끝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피지컬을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템플릿을 이제 만드는 겁니다. 자, 저 나름대로의 템플릿이 있어요. 특히 AI도 마찬가지고, 상품 기획 체크리스트 30가지, 썸네일 공식 뭐 5가지, 뭐 상세 페이지 스토리텔링 구조 3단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걸 만들어 놓으니까 매번 고민 안 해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템플릿 따라 채워 넣으면 일정 수준 이상은 나오거든요. 아시겠죠? 그리고 3단계는 보시다시피 매일 하는 겁니다. 작게라도. 매일 한 개씩 상품 분석만 해도 1년이면 여러분들 365개를 보는 겁니다. 그럼 이 시장이 보여요. 정말로. 그래서 아, 요즘 이런 게 트렌드구나. 아, 저 키워드가 딱 떠오르네. 저 카테고리가 블루오션인가? 이런 게 안 보일 때는 여러분들 막막하지만 보이기 시작하면은 아, 이제 뭔가 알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조회수로 상품 파는 걸로만 돈을 못 번다는 걸 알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구조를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구매 대행하고 그걸로 제가 사입을 해서 브랜딩까지 이런 단계적인 확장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구매 대행으로 시장을 배웠습니다. 공부했습니다. 뭐가 팔리는지, 고객이 뭘 원하는지. 그 다음에 제가 사입으로 넘어가고 극하니까 마진이 더 많이 남고, 그리고 브랜딩까지 했죠. 제 로고 딱 받은 제품 이런 것들 아시겠죠? 그리고 2단계가 단가 높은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의도적으로 경쟁이 적은 시장을 찾아요. 다들 요즘 이게 대세 뭐 이런 카테고리는 저는 웬만하면 다 피합니다. 경쟁자가 이미 1000명이 넘어요. 뭐 1000명이 무슨 말입니까? 더 많을 수도 있죠. 대신에 이거 찾는 사람이 적긴 한데 그래도 계속 꾸준히 있네 하는 틈새를 파고듭니다. 한 달에 10개만 팔려도 여러분들 단가가 20만 원이면 얼마예요? 월 200이에요. 여기에 마진 30%만 남겨도 60만 원이고요. 자, 이런 상품 5개만 있다면 월 300만 원 순이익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컨텐츠로 제 브랜딩 하는 거예요. 지금 제 왜하노도 그렇고 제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뭐 이런 거 아시겠지만 조회수로 돈 벌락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 유튜브 돈 안 됩니다.
말 그대로 브랜딩용이에요. 저희 퍼스널 브랜딩. 저 왜하노라 그러면 맞잖아요. 40대 이렇게 일하는 삶을 추구하는 그런 온라인 셀링의 찐 경험자지 않습니까? 자, 이 이미지만 바뀌어도 나중에 여러 가지 제휴도 들어오고 기회도 많이 들어오면서 이런 신뢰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실제로 요즘 대기업에서도 제안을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콘텐츠가 당장엔 돈이 안 돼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난 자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구체적인 로드맵 제가 딱 만들어 놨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당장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딱 이렇게 단계별로, 아시겠죠? 그래서 쭉 한번 읽어드리면 1개월 차에는 공부하고 분석하고, 그죠? 아시겠죠? 공부하고 분석하고 2개월 차에는 소량 테스트 해보고, 어떻게? 이렇게 보이시죠? 4개월에서 6개월 차는 자, 이렇게 다 보이시죠? 그리고 7에서 12개월까지 해서 여러분들만의 시스템을 딱 만들면 이렇게 완성을 하시잖아요. 1년만 딱 하면 여러분들 100% 진짜 확실함. 제가 보장할게요. 진짜. 안 되면 저 찾아오셔야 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분명히 결과가 나와요. 아시겠죠? 정말 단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이하고 하나 사진 찍어 놓으세요, 여러분들. 진짜로. 진짜 여러분들 이 이커머스 이 셀링이라는 이 게임은 저는 처음에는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 되는 거 아이가? 물건만 잘 보면 뭐 되는 거 아이가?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공략법도 알아야 되고 그 공략법을 시간을 들여서 익혀야 되고 상품 소싱, 상세 페이지 제작, 뭐 키워드, 이런 전략 같은 거, 이런 셀러의 그런 피지컬을 꾸준히 올리는 사람만이 여러분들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구매 대행 뭐 시장이 죽었다 뭐 이렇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그리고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실제로 시장이 죽은 게 아니라 바뀐 규칙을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하나 둘씩 이탈을 하고 이게 과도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구매 대행으로 시작을 해서 이 이커머스 시장을 배웠습니다. 뭐가 팔리는지, 고객이 뭘 원하는지. 솔직히 제 유튜브 무료 영상만으로도 모든 걸 다 웬만하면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거든요. 정말로. 물론 뭐 더 빠르게 가고 싶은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모든 구매대행, 일본 구매대행, 이커머스 AI 사용법부터 시작해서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또 모든 영상이 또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같은 보셔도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정말 뭐 빠른 방법, 편법으로 해서 뭐 매출을 만들고 그런 거는 저는 알지도 못하고 그런 거는 저는 또 알려드릴 생각도 없습니다. 단기간에 뭐 몇천만 원 번다 뭐 이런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쓸데없는 얘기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해서 오래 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이 방법만 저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2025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2026년 온라인 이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타고난 재능만으로 버티기에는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반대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배울 수 있고 노력한 만큼 성장할 수 있는 시장이기도 하다는 얘기죠. 제가 3년 동안 이렇게 버티면서 확실하게 느낀 게 이겁니다. 정말 노력으로 성장하시고요. 성장으로 기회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끝까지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유롭게 일하는 삶 시작이 반입니다. 왜하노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전체 공개하기 어려웠던 멤버십 전용 라이브 무제한으로 시청이 가능하시고, 왜하노 카페 등업으로 회원들만 아는 특급 정보까지, 그리고 멤버십 전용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50만원 상당의 제휴 코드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피자 멤버십 이상이면 구매대행 AI 쇼핑몰 특강 매주 업데이트로 최신 정보만을 받아가실 수 있고, 하루 만에 월 100만원 만드는 비밀 전자책 2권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쇼핑몰 전문 마케팅 대행사가 1대1 무료 상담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정기 오프라인 모임에서 성공하는 사람들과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100개 이상의 멤버십 전용 영상이 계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습니다. VVIP 멤버십은 1대1 다이렉트 채팅방을 제공해드리고 1대1 오프라인 미팅까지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진짜 돈 되는 정보, 진짜 성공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입 버튼을 눌러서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주세요.